이제 새해가 되고 이제 제 자신을 한번 돌아보면서 제 자신에게 스스로 이런 질문을 해봤습니다. 과연 나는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고 있는가? 선뜻 그렇다라고 대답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제 안에 여전히 처리되어야 할 그런 문제들이 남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좀 더 제자답게 살아가보자 라고 생각하면서 오늘 본문을 묵상해 봤습니다. 말씀을 볼수록 정말 제자가 되는 것이 쉽지 않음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는데요. 그렇다고 포기하면 안 되겠죠. 포기하면은 주님의 제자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새해에는 좀 더 제자답게 살아보자 굳은 결심을 해보았는데요. 그런데 제자의 삶은요, 어느 특정 사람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 자들이라면은 누구나 이 제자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살아야 할 삶이 바로 제자의 삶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시간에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할 제자의 삶을 돌아보시면서 2025년 한 해 더욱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요 또 주님의 신실한 제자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25절에 보시면은요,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과 함께 갔습니다. 이 무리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이적들을 보면서 또 혹은 그 소문을 들으면서 몰려든 그런 사람들이죠. 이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가 되는 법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세 가지로 말씀하십니다. 첫째로는요, 미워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누구를 미워해야 돼요? 부모, 처자, 형제, 자매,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다 같이 26절 읽어볼까요? 시작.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자, 여기서 미워한다라는 이 말의 개념은 싫어하거나 증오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좀 덜 사랑한다라는 그런 상대적 개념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보다 가족이나 자기 목숨을 덜 사랑해야 한다라는 그런 뜻이죠. 바꿔 말하면은 예수님을 가장 사랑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평행 본문인 마태복음 10장 37절이 이것을 명확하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마태복음 10장 37절 보시면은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형제, 자매, 배우자, 자녀를 사랑하는 것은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그러나 그 사랑에도 상대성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가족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자만이 예수님께 합당하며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에게는 30년 지기 친구들이 있어요. 어릴 때부터 맨날 붙어 다녔던 그런 친구들인데요. 그 친구들을 정말로 제가 사랑합니다. 그러나 그 친구들보다 저는 3살 된 제 딸을 더 사랑합니다. <laughs> 그래서 친구랑 놀래, 딸내미랑 놀래 하면은 누구랑 놀고 싶어요? 당연히 친구가 <laughs> 아니라 딸이겠죠. 예, 물론 친구들 못 본 지 오래돼서 친구들도 만나고 싶지만, 그러나 그보다 더 사랑하는 딸과 함께 시간을 갖고 함께 노는 게 이제 아빠의 마음인 거예요. 그러면은 딸과 예수님 둘 중에 누구를 선택할래요? 라고 물으면 누구를 선택할까요? 물론 딸을 정말로 사랑하지만 그 딸을 저에게 주신 예수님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선택해야 되죠. 물론 그게 쉽지는 않습니다. 어느 날은요, 딸아이가 아빠 교회 가지 마, 나랑 놀자 하면서 제 바지 끄댕이를 잡고 막 우는데요. 제가 발걸음이 쉽게 떼지지가 않았습니다. 어제 새벽에도요, 제가 조용히 옷을 갈아입고 나가는데 문을 열고 나오더라고요. 새벽 4시 반에. <laughs> 그러면서 아빠 교회 가지 말라고, 나랑 같이 있어 달라고 하는데 참 억지로 떼어내서 겨우 나오는데 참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참 그러면서 아, 이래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구나라는 생각이 한 번 더 들었는데요. 비슷한 예로요, 배우자가 불신자인데 교회 나가는 거를 못마땅하게 생각해요. 그것도 참 고민인 거죠. 교회 갈 때에 마음이 편치가 않아요. 혹시 내가 교회 가는 것으로 인해서 배우자가 더 교회에 반감을 가지면 어쩌지 하는 그런 생각도 들죠. 그렇다고 또 교회를 안 갈 수도 없고 정말로 지혜롭게 판단해야 되는 것이죠. 주님께서는 근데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를 더 사랑하라. 가족들보다, 자녀들보다, 혹은 사랑하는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라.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더 사랑하는 마음으로 분별력 있게 판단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나마 이러한 부분들은요, 우리가 어느 정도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더 극단적인 상황에서는 어떨까요? 제가 지난번에 작년에 북인도 단기 선교를 갔었을 때 거기 계시던 현지인 사역자분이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떤 사역자가 있는데 예수님을 믿게 되고 이제 가족들에게 그 사실을 알려야 되는데 그 가족들이 이제 다 힌두교들이잖아요. 그래서 얘기를 했더니 부모님들이 엄청 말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믿겠다고 하니까 집에서 쫓겨나고 또 유산까지도 받지 못하고 게다가 그 소문이 마을에까지 다 퍼져서 마을에서 일도 못하고 다른 지역으로 가야만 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경제적으로 많이 어렵지만 예수를 믿는 것이 너무나 행복해서 그래서 열심히 사역을 하고 있다라고 그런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떠나보내는 것이 얼마나 마음 아픈 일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때로는 이렇게 가족에게서 떠나야 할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우리는 이렇게까지 가족을 떠나야 할 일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삶의 순간마다 어떤 결정을 내릴 때 사랑하는 사람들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결정을 내려야지만 우리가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만일 그렇지 못하고 예수님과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갈팡질팡한다면 어떨까요? 그런 사람을 향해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9장 61절 62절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따라가야 할 것 같은데 그렇다고 가족을 또 떠나보내기는 쉽지 않고, 그래서 먼저 가족에게 작별 인사라도 해야겠다라는 것인데, 이렇게 마음이 확고하지 못한 자, 예수님을 더 사랑하지 못해서 자꾸만 뒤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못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은 주님을 더 사랑함으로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을 따르는 삶이죠. 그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제자의 삶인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가족뿐만 아니라 심지어 자기 목숨보다 더 예수님을 사랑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자기 목숨은 뭘까요? 자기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떤 이들에게는 이 자기 목숨만큼이나 소중한 것들이 있는데, 가령 자신의 어떤 지위, 커리어, 자신의 물질 혹은 인기와 같은 것들이 있죠.
이러한 것들을 가장 사랑한 나머지 주님을 따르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더 높은 지위에 오르기 위해서 교회를 나와 예배하기보다는 오히려 더 열심히 일하고 직장에 가서 일하고 독서실 가서 공부하는 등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경우도 있고요. 또 물질을 너무나도 사랑해서 헌금 내는 게 아까워서 교회를 나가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혹은 인기에 얽매여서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고 그리하여서 그리스도인임을 밝히지 못한 채 세상 사람들의 가치관에 따라 살아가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러한 인물을 하나 뽑자면은 사도 바울의 동역자였지만 세상을 사랑하여서 사도 바울을 떠난 데마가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0절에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데마에게 있어서 목숨만큼 소중했던 것이 바로 안정 그리고 쾌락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예수님을 믿고 뜨겁게 신앙생활하면서 바울의 동역자까지 되었지만 계속되는 핍박과 고된 삶으로 인해서 바울을 버리고 세상이 주는 안정적인 삶과 쾌락을 따라갔던 것입니다. 이처럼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하는 자는요, 결국 예수님을 떠나게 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말고 학대하라 이런 말은 아니죠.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길 줄 알아야 됩니다. 다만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그보다 더 커야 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22장 37절 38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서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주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정말 가능할까요? 가능하죠. 어떻게 가능할까요? 바로 우리 주님의 사랑을 떠올리면 가능합니다. 주님께서는 자신의 목숨을 우리를 위해서 바치지 않으셨습니까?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벌레 같은 나를 위해서 그 하늘 보좌에서 내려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그 주님의 사랑을 생각할 때에 우리 또한 주님을 향한 최고의 사랑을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마음이 흔들리고 또 제자의 길을 걸어가기 망설여질 때마다 이 주님의 사랑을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주님을 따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시고 그 다음에 베드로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렇게 세 번 물어보셨죠. 베드로는 반복되는 질문에 순간 배신했던 자신의 모습이 떠올랐는지 마음에 근심이 들었지만 그는 여전히 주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했죠. 이러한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찾으시고 부르시는 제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바로 누구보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예수님을 최고로 사랑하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예수님의 제자들이십니다. 우리가 베드로처럼 부족하고 못났어도 주님의 부르심 앞에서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누구보다 무엇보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며 주님을 따른다면은 우리는 주님의 참된 제자인 줄 믿습니다. 아무쪼록 이렇게 올 한 해 동안에 누구보다 주님을 가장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제자의 삶이란 바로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입니다. 27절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자, 여기서 자기 십자가란 무엇일까요? 자기 십자가란 바로 세상으로부터 당하는 수치와 고난과 죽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예수님께서 이미 당하셨죠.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죄를 대속하시고자 십자가를 짊어지고 그 골고다 언덕길을 오르셨습니다. 이미 채찍으로 인해서 찢겨질 대로 찢겨진 그 육신으로 그 어깨를 짓누르는 십자가를 짊어지고 힘겹게 그 언덕길을 올라가셨죠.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의 옷을 찢어 나눠가지고 속옷까지 벗긴 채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았습니다. 이는 수치심이라는 그 정신적 고통을 가하기 위함인 것이죠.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 달리는 그 육체적 고통, 얼마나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십자가에 달린 그 자세는요, 숨을 쉬기가 어려운 자세예요. 그래서 숨을 쉬고자 몸을 들어 올려야 되는데, 그럴 때에 이제 손과 발에 박힌 못으로 인해서 엄청난 고통이 밀려오는 것이죠. 그러다가 더 이상 몸을 들어 올릴 힘이 없으면은 질식사하거나 혹은 출혈로 혹은 탈수로 인해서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고통 끝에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죠. 이러한 수치와 고난과 죽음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라면 반드시 마주해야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예수를 믿고 따르는 삶이요, <clears throat> 만사 형통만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수치와 고난과 죽음이 찾아옵니다. 내가 잘못하지 않았을지라도 그것이 찾아옵니다. 왜냐? 그게 제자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5장 20절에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잘못하지 않았어도 예수님 때문에 박해를 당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 등 주님의 제자들은요, 초대교회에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존경과 존중을 받았지만 그러나 그들의 삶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세상의 성공과 편안함도 약속받은 그런 삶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삶은 수치와 고난과 죽음으로 가득했죠. 베드로는 예수님을 전하다가 여러 번 박해받고 감옥에도 갇혔습니다. 또한 전승에 따르면은 베드로는 로마에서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 순교했다라고 하죠. 야고보는 어떻습니까? 헤롯 왕의 명령에 의해서 칼에 맞아 죽게 되죠. 순교한 첫 번째 사도로 남게 됩니다. 요한은 어떻습니까? 요한은 순교하지는 않았지만 로마 황제의 박해로 인해서 밧모섬에 유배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성도들이 그 로마 제국의 원형 경기장에서 사자의 밥이 되어서 그렇게 찢겨지거나 또 불태워지는 그 고통을 겪었습니다. 이러한 핍박은 오늘날 세계 각지에서도 일어나고 있죠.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수치와 고난과 죽음은 거부하면서 자신은 기독교인이라고 하지만 엄밀히 말해서 그것은 기독교인이라고 할 수 없죠. 기독교 신앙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세상적 가치관이 섞인 혼합주의 신앙 혹은 기복주의 신앙인 것이죠. 이렇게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사도행전 14장 22절에 보시면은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많은 환난을 겪어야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환난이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찾아오는 환난이죠. 그러한 환난을 겪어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나는 적당히 편안하게 예수님 믿을래요 하면서 자기 십자가도 지지 않는다면 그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을 뿐더러 하나님의 나라에도 들어갈 수 없는 것이죠. 이런 예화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자신의 십자가가 너무 무거워서 예수님께 그 십자가를 조금 잘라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를 조금 잘라주셨는데요. 이제 한결 가벼워진 십자가를 지고 가는데 또다시 십자가가 무겁게 느껴져서 예수님께 십자가를 더 잘라달라고 요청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더 잘라주셨고 이제는 십자가가 땅에 끌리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짧게 되었습니다. 가뿐하게 십자가를 들고 걸어가는데 시간이 지나자 또다시 십자가가 어깨를 짓눌러서 이번에는 예수님께 십자가를 아주 짧게 잘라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부탁대로 십자가를 짧게 잘라주셨는데 하도 십자가가 작아서 짧아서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가볍게 들고 가는 수준이 된 것이죠. 그런데 이제 그 뒤에서는 땀을 뻘뻘 흘리며 십자가를 들고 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한심하게 여겼어요. 예수님께 십자가를 잘라달라고 하면은 쉽게 들고 올 수 있는데 왜 저렇게 무거운 십자가를 들고 뻘뻘 땀을 흘리며 올까? 그렇게 사람들을 미련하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깊은 계곡에 이르게 된 것이죠. 계곡을 건너려면은요, 십자가를 다리 삼아 놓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짧아진 십자가로는 다리를 놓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뒤에 오던 사람들은 각자의 십자가로 다리를 놓아 건너가는데 이 사람은 건너지 못한 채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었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이처럼 자기 십자가가 작아지면 짧아지면 당장에는 편할지 몰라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힘들어도 우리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참된 제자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십자가가 너무 크다고 불평하지 마세요. 그것을 끝까지 들고 그 아픔과 고통을 감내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결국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실 것입니다. 이것이 제자의 삶인 것이죠. 그 힘든 십자가 결코 버리지 마시고 그 십자가 짊어지고 끝까지 주님을 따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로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제자의 삶, 그것은 바로 자기의 소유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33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자, 예수님께서 완전 쐐기를 박으셨어요. 누구든지, 즉 가난하든지 부하든지 자기의 소유, 그것도 일부가 아니라 무슨 소유요? 모든 소유, 그것을 버려야 제자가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부자는 물론이고 가난한 자라고 해서 쉽게 그 모든 소유를 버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큰 돈은 아니지만 억척같이 모은 그 적금 통장, 혹은 평생에 걸쳐서 겨우 얻은 작은 집 한 채, 가난하다고 해서 쉽게 버릴 수 있는 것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은 누구에게나 큰 도전이 되는 말씀입니다. 물론 제자가 된다는 것이 반드시 문자적으로 그대로 우리의 모든 소유를 버려야 한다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그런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도 없다라는 것이죠. 제자들만 봐도 어때요? 그들이 이렇게 말했어요. 주님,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제자들도요, 자신들의 소유를 다 버리고 주님을 따랐어요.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모든 것을 해로 여긴다라고 이렇게 고백하죠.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예수님 말고는, 복음 말고는 모든 것이 다 거추장스러웠다라는 것이죠. 초대교회 성도들은 어떻습니까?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자신들이 소유한 모든 물건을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도 자기의 것으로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모습만 봐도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 말씀에 문자적으로 반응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늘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께서 너가 가진 거 다 달라고 하시면은 언제든지 주님께 드릴 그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다윗과 그의 백성들을 보세요. 역대상 29장 14절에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주님께로부터 받은 것 주님께로 돌려드립니다. 이런 것이죠. 이런 고백으로 즐거이 주님께 드렸던 거예요. 이처럼 우리의 것이 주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우리가 바로 알고 우리가 그것에 집착하지 않을 때에 우리는 온전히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준비가 우리의 안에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실 이도 여호와심을 우리가 분명히 안다면은 우리가 이거 쥐고 있는 것, 내 손에 있는 것, 그거 결코 우리 것이 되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아무리 꼭 쥐고 있다고 해도 주님께서 가져가신다면 가져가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저 청지기 자세로 언제든지 내어드릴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비로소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주님께서 모든 소유를 내어버리라 말씀하시는 것이 우리를 고난으로 몰아붙이고자 하시고자 함이 아닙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최선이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최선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침몰하는 배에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모든 것을 다 버려야 돼요. 선장은 사람들에게 다 버리고 구명조끼만 입으세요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생명을 살리고자 하는 것이죠. 그것이 최선입니다. 이렇듯 예수님은 이 죄 많고 유혹 많은 세상에서 우리가 온전히 예수님을 따라 천국으로 가기 위해서는 천국에 가져갈 수도 없고 천국길을 가로막는 그 모든 소유를 포기해야 됨을 아시기에 그렇게 그 모든 것을 다 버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분명히 인식하고 냉철한 판단을 내릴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잘못된 판단이요 비웃음거리가 될 뿐더러 영원한 것을 놓치게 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설명하고자 오늘 본문 28절에서 32절에서는 두 가지 비유를 들고 있는데요. 하나는 망대를 세우는 비유고 하나는 전쟁에 나가는 비유입니다. 28절에 망대를 세우고자 할 때에는 자기가 가진 재정과 또 망대를 세우는 데 필요한 그 비용을 명확하게 계산해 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지 않고 부족한 재정으로 무턱대고 망대를 세웠다가는 기초만 쌓고 비웃음거리가 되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31절은 어떻습니까? 어떤 임금이 전쟁에 나갈 때에 무턱대고 전쟁에 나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병력과 상대방의 병력을 비교한 뒤에 싸울지 아니면 화친을 맺을지 그것을 결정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야 나라가 망하지 않고 부흥할 수 있다라는 것인데요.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을 따르는 일에 있어서도 냉철하게 판단해야 됨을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소유와 예수님 중에서 어떤 것을 택하는 것이 옳은가? 무턱대고 눈앞에 있는 것을, 눈앞에 있는 모든 소유를 택했다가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땅을 치며 후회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분명하게 냉철하게 판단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판단을 내리시겠습니까? 지금 당장에 여러분이 가진 그 재물로 몇십 년 안 남은 그 인생, 그 인생 잘 먹고 잘 사시겠습니까? 아니면은 가진 것 포기하고 영원토록 천국에서 기쁨과 안식을 누리시겠습니까? 우리가 이것에 대해서 정말 심도 있게 고민하고 결단하는 수준까지 이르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이라도 하나님께서 모든 소유를 버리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신다면은 우리가 기꺼이 그렇게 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쉬워 보이지는 않지만요, 가능합니다. 어떻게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 가능하게 됩니다. 여러분 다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셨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세리장이었던 삭개오를 봐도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신의 재산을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또 부정하게 취한 것에 대해서는 4배로 갚겠다고 하죠. 주님을 자신의 집으로 모시고 주님과의 인격적인 교제 가운데 주님이 시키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자발적으로 이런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경제적인 타격 엄청나게 입었겠죠. 그래도 그는 괜찮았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났고 그와 그 가정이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그는 너무나도 기뻤던 것이죠. 우리도 주님을 만나 구원받은 자로서 삭개오와 같은 결단을 언제든지 내릴 수 있어야 합니다. 만일 아직 그런 믿음이 없다면은 그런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그런 믿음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주님을 따르는 참된 주님의 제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로 제자로 살아가는 것은요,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제자 훈련 수료했다 해서 제자가 되는 것은 아니죠. 우리가 제자 훈련해서 제자라는 그러한 개념이 너무나 친숙하지만, 그러나 진짜 제자로 살아가는 삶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길을 걸어갔던 참된 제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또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까지 제자로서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지 못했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도 실패했었지만 주님께서 그를 용서하시고 다시 사명의 길, 제자의 길로 부르셨듯이 우리도 제자답게 살지 못했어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하시고 다시 시작할 기회를 주십니다. 2025년 새해에 그 주님의 부르심 앞에 기꺼이 네 라고 대답하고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대답하면서 주님을 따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보다 주님을 가장 사랑하고 또 예수로 인한 수치와 고난, 심지어 죽음까지도 기꺼이 감내하고 물질의 종이 아닌 주님의 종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